곧이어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니뉴스가 방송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3월 27일 한상재와 함께하는 Weekly 인도네시아 뉴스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힌두교의 사카라고 하는 달력으로 1939년째 맞는 하리녜삐, 즉 힌두교 신년 새해를 하루 앞둔 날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힌두교 하면은 발리를 연상케 하는데요. 힌두교도들은 발리 말고도 롬복이라든지 바뉴왕이, 브로모와 스메루산 중간에 많이 산재해 살고 있으면서 그들만의 독특한 종교의식을 지키고 살고 있습니다. 이들 힌두교도들은 하리네삐 이틀 전부터 멜라스티라고 하는 일종의 준비 기도회 같은 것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때 여인들이 머리에 꽃이라든지 제물 등을 이고 뿌라라고 하는 제당을 떠나서 바닷가로 가서 제물을 던지면서 성일을 맞을 준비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날, 그러니까 하리네삐 전날 바로 오늘이죠. 이날은 오고오고라고 해서 일종의 악귀를 쫓아버리는 의식의 하나인 가장행렬이 동네마다 열리게 돼 있습니다. 이때 악귀는 종이나 혹은 대나무로 만들어서 어깨에 메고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바다에 이르게 되면은 그것을 바닷물에 띄워서 멀리 멀리 보내버리는 그런 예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네에 살던 잡귀들을 모두 쫓아버리고 나면은 동네는 성스러운 하리네삐를 맞게 되는 것이죠. 그날이 바로 내일입니다. 네삐는 아침 6시부터 그 이튿날 아침 6시까지 24시간 동안 계속되는데요. 그땐 어떤 인간의 활동도 해서는 안 되고 심지어 집에서 나가도 안 된다고 합니다. 물론 즐거운 놀이를 해서는 절대 안 될 것이고요. 불마저 피워서는 안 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리에서 내일은 비행기도 안 뜨고 또 내리지도 않는 그런 침묵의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호텔에 묵는 관광객들에게는 그 안에서 요가라든지 가벼운 운동 등만을 허용하는 최소한의 배려가 주어지게 됩니다. 하리 예삐가 끝나고 난 그 다음 날도 너도 나도 새 옷으로 갈아입고 잘 차려입은 옷을 입고는 이웃이라든지 친척집을 방문하면서 인사를 나누는 전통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흘간 계속되는 예삐 힌두교 신년새해 잔치는 모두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올 예삐 휴가는 그렇지만은 내년 예삐 발리 휴가가 있다면 이제부터 한번 준비를 해 보실 것을 여러분에게 권해드립니다. 지금 인도네시아의 최대 정치적 이슈라고 한다면은 카페카의 이카테페 스캔들 조사 중간 발표하고요. 아혹 시장의 이슬람 종교 모독죄 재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KTP 스캔들을 보면은 총 예산이 5조 9천억 루피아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서 2조 3천억 루피아를 떼먹은 사건으로 그 비리 규모가 엄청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부패척결조사위원회가 그 전자주민등록증 발급사업 중간 발표를 보면은요, 너무나 많은 국회의원들과 공무원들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특히 세티어 노반토 국회의장을 비롯한 40여 명 혹은 60여 명의 국회의원들과 정부 자금 집행을 주도했던 내무부 산하 고위 공무원 다수가 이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그렇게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파장은 점점 확산 일로에 있습니다. 비록 국민회의 MPR이죠. MPR 줄키플리 하산 의장이 카페카 조사 원칙을 주장하고는 있지만은 정의당, 즉 PKS 파흐리 함자와 같은 사람들 이외 다수 야당 의원들은 국회 자체 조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코위 대통령도 카페카의 철저한 조사 원칙을 천명하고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건에는 유도요노 전 대통령 정부 당시 민주당, 즉 파르타이 데모크라시 사무총장을 지냈던 그리고 국회의장이었던 아나스 우르바닝룸과 민주당 당시 재무담당 무하마드 나자루딘이라고 하는 국회의원도 깊이 관련돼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파장이 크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사건의 진상조사와 그 결말은 조코위 대통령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치적 모멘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조코위 대통령이 골카르당과 민주당의 비리를 두 손에 쥐는 형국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1919년 차기 대선에서 손쉽게 정치적 주도권을 휘두를 수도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적어도 골카르당과 민주당이 프라보의 그린드라당 편을 공개적으로 들지는 못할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KTP 스캔들 조사는 조기 마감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저 질질 끌다가 1919년에 적당히 한번 써먹고 마무리할 공산이 커지고 있습니다. 맘먹고 인도네시아 국책사업으로 추진한 바 있는 전자주민등록증 발급사업이 사업 주체인 내무부 공무원부터 예산을 심의하던 국회의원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뇌물을 챙겨먹은 총체적 인도네시아 부정부패 사건으로 밝혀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 국회의원들이 많이 개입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국회의원 중에서도 세티오 노반토 국회의장이 주요 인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 사건을 조사하던 카페카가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코위 대통령이 눈치 전혀 보지 말고 끝까지 조사해 줄 것을 강력하게 카페카에 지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티오 노반토는 국회의장직은 어렵사리 다시 찾았지만은 이제는 그 자리를 또 어쩔 수 없이 내놓아야 하는 그런 위기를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골카르당 내부에서 어떤 결정을 하게 될지 우리가 주목을 하고 정치권을 바라볼 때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아혹 자카르타 시장의 이슬람 종교 모독죄 재판입니다. 이 재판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중에 있습니다. 쉽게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죠. 만약 재판관들이 아혹에게 유죄를 판결하게 되면은 그 불똥이 조코위 대통령에게로 옮겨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자카르타 시장 선거 때에 같이 입후보를 했고요. 자카르타 간척지 개발 사업 등 수많은 자카르타 개발 사업 등에도 중국계 사업가들과 함께 기획을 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미 FPI와 같은 이슬람 강경 단체들은 이런 의혹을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 인도네시아 이슬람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는 NU와 무하마디아는 물론 무이까지도 중국인들의 인도네시아 대이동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은근슬쩍 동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디토 경찰청장이 FPI와 무이를 강하게 압박하면서도 또 아무런 결론도 내지 않고 그저 어떻게든 화해를 모색하려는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경찰이라고 하면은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좀 정치적인 방법으로 2차 자카르타 시장 선거가 끝날 때쯤까지 이런 식으로 적당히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 24일 서울발 외신으로 세월호 인양 소식과 박근혜 대통령 검찰 소환 및 조사에 대한 뉴스가 인도네시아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세월호 인양 뉴스의 요지를 보면은 이 침몰선 인양이 매우 어렵다는 일이라고 하는 뉴스고요. 또 외신은 3년 전 세월호 침몰로 304명의 목숨을 앗아간 바 있다고 전하면서 사망자 대부분이 학생들이라는 것과 이 사건으로 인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까지 당했다는 내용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검찰 조사 소식은 비교적 간단하게 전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행복 만족도가 10점 만점에 5.26을 받아서 전 세계 155개 국가 중에서 81위를 마크했다고 하는 외신 기사가 재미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 정도는 그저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데이터를 수집하고 평가하는 기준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차이는 나겠지만은 어쨌든 노르웨이나 덴마크 같은 스칸디나비아 반도 나라들이 제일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제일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프리카 사람들입니다. 그 밖에 우리나라와 같은 아시아 국가들은 행복과 불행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조사되고 있기 때문에 그저 중간 정도에 그치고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잘란잘란 인도네시아가 방송되겠습니다. 주간 뉴스는 잘란잘란 인도네시아가 끝난 후에 다시 이어지겠습니다.
Banyak orang juga favorit sih sama seafood. Makanya mereka tuh datang ke Kelapa Gading, apalagi daerah Kelapa Gading kan, itu semua restoran kebanyakan seafood gitu. Jadi sebenarnya seafood itu jadi salah satu makanan favoritnya orang Indonesia juga gitu sih. Karena kita milih kepiting Papua itu, kita bisa lihat dagingnya itu daging empuk, terus rasanya juga manis. Jadi customer lebih tertarik, lebih favorit lah untuk memesan kepiting kami gitu.
Cranky Crab, cozy, unik, favorit.
안녕하세요. Yuk kita datang ke Cranky Crab, restoran seafood modern di daerah Kelapa Gading dan Kebayoran Baru. Nikmati beberapa menu seafood pilihan dengan saus spesial western dan Indonesia dari Cranky Crab. 감사합니다.
온라인 택시와 오젝의 영업을 반대하는 일반 택시나 오젝 그리고 마을버스 운전수들의 항의 시위 문제는 이제 자카르타만의 문제가 아니고 거의 전국적인 현상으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반둥, 발리, 족자, 메단, 말랑, 땅그랑, 솔로 등지로 크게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달 초에 반둥과 보고르, 땅그랑 등지에서 크게 한번 양편이 충돌하더니만 지난주에는 중부자와 스마랑에서 한판 더 붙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어느 쪽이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점점 더 두 편으로 갈라서서 감정 싸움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온라인 오젝에 대한 법이 아직도 인도네시아에는 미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 중부자와 뽀그룽한 끈댕이라는 지역에 사는 농민들이 그 지역에 건설하려는 시멘트 공장 허가를 놓고 발을 시멘트 속에 넣고 굳히는 등 정말 시멘트 공장 건설 결사반대를 하는 데모 뉴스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끝내는 한 부인이 죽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뽀그룽이라고 하는 말은 끈댕이라고 하는 산간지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은 이 산간지대에서 나는 부산물 등으로 근근히 살아온 것 같이 생각됩니다. 그런데 중부자와 주지사가 이곳에 시멘트 공장 허가를 내주면서 환경평가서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허가 문제는 이제 조코위 대통령 책상까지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대통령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에서 족자카르타로 가는 남부 철도 상태를 보면은 침수나 산사태와 같은 자연재해 위험에 크게 노출되어 있는 곳이 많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사에 의하면은 34곳이나 된다고 하는 것인데요. 특히 바뉴마스, 찔라짭, 끄부멘, 뿌르워레조, 뜨갈, 브레베스, 찌아미스 지역이 가장 위험한 곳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카르타에서 족자카르타로 가는 철도 주변이 매우 위험하다고 하는 지적입니다. 지금이 우기철이 막바지기 때문에 홍수나 산사태와 같은 자연재해 이외에도 회오리 바람과 같은 위험도 클 것이기 때문에 이 지역 주민들에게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카르타와 반둥간을 잇는 고속철 사업이 인도네시아 자체 법 규정 때문에 주춤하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RT RW 개발 계획 및 지역 개발에 관한 수정 규정이 아직 정부에 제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교통부 장관은 별 문제가 없다고 반박하고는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곧 이어서 본격적인 고속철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서 RT RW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행정 단위로 볼 때 리와 반에 해당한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마을 단위에서 살고 있는 한인들이 있다면 먼저 RT나 RW에 모든 행정적 서류를 신고하고 모든 일을 이 RT와 RW에서 추천을 받거나 그렇게 해서 루라라고 하는 일종의 리동 사무소를 거쳐서 면, 즉 kecamatan 또 kabupaten 군청을 경유해서 provinsi 도청까지 가는 그런 행정 절차를 수행해야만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인도네시아 BNN, 즉 마약 퇴치반은 마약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 봐야 맞는데요. 마약을 판매하거나 복용하는 사람들도 점점 더 진화하는 방법으로 마약을 흡입하거나 맞고 있다는 기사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한때는 그저 사부라든지 대마초를 직접 주사하거나 흡입하는 것에 그쳤지만 지금은 크게 크게 진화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골리라 담배라고 하는 것이 나왔다고 한 적이 있는데 이제는 대마초를 액화시킨 마약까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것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전자담배에 끼워서 그것을 필 수 있다고 하니까 마약도 크게 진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DKI 자카르타의 남과 북 그리고 동서를 수직으로 교차하는 스망기 로타리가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교통체증의 대명사로 볼 수 있는 스망기 로타리를 완전히 뜯어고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건설하고 있는 스망기 로타리가 완공된다면 국회의사당에서 출발해서 하이 쪽으로 가려고 할 때 혹은 로타리를 돌아서 퍼시픽 플레이스로 갈 때 또 대사관 쪽에서 폴다 경찰국 쪽을 돌아서 퍼시픽 플레이스로 갈 때 혹은 술탄 호텔 앞에서 로타리를 돌아 하이 쪽으로 내려갈 때 막힘없이 돌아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KTV 시청자 여러분, 계속해서 Hari Nyepi 연휴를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와 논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